작년 시월에 뵙겠습니다.
가평군수 김성기.
열화 이 그 삼정벌이죠, 삼정벌. 삼정벌을 이제 어떤 그, 그 개, 개발한다고 한번 말씀하신 거로 들었는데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그 말씀 좀 해주시고, 수동복에 터널도 좀 이게 궁금한데 거기에 대해서도 좀 이제 말씀 좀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
고로쇠 수액 정제 살균 주입기 자동화 시설을 한다면 유통기간의 문제도 해결하고 보다 나은 품질이 수액을 생산할 수 있, 있겠습니다. 그래서 간곡히 건의드립니다.
그 도시가스에 대해서 어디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마을에 방범 그 카메라를 좀 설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삼월 달 정도에 씨씨티비 관제센터가 설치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거기에 따른 인프라도 좀 구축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여기 화면에 보면 마을, 마일 일이라고 있습니다. 거기는 이백삼십만 원 정도 들여서 동네에서 그 씨씨티비를 설치를 했습니다. 그런 것도 이제 관제센터와 연결시켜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
삼백삼십억이 소요가 돼요. 그래서 수동 구간, 이 상동리 간 그 터널 공사 사업에 대해서는 워낙 도비가 지금 없는지라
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작목반에서 의견 일치가 안 돼서 그 예산이 반영이 안 되고 십오 년도 예산 편성이 안 돼 있습니다. 근데 꼭 필요한 사업이에요.
그렇죠.
예.
그게 어, 예. 그래서 그.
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요, 작목반들 의견을 좀 한데 모아주세요.
금년도에는 에, 청평검문소에서 항사리까지 에, 십조 삼십구억에 대한 사업을 추진합니다. 착공을 바로 할 겁니다. 그래서 항사리까지 오면은 바로 별리까지 또 다시 이 차 어떤 계획을 가지고 추진을 할 겁니다. 하여튼 그 방범 씨씨티비 설치하는 거는 저희가 좀 한번 현지를 방문해서 에, 과연 에, 꼭 필요한 건지, 필요하시니까 이제 말씀을 하셨겠지만 에, 이게 한두 군데가 아니다 보니까.
먼저 금요일 날 축구가 우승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우승하기까지 작년 체육회에서는 오백만 원을 들여갖고 서치를 설치하면서 열심히 운동하고 우승을 했는데요. 그 라이트 시설을 좀 밝은 거로 아주 큰 거 말고 적당한 거, 전기세도 많이 나오니까 큰 거 말고 적당한 거 해주시면 고맙겠고요. 농구장에다가 인조 잔디만 깔아주시면은 그렇게 큰 비용 안 들고 족구장이 생기니까 그거 하나 해주시고, 그래도 상면에 이 체육을 위해서 테니스장 한 코트 정도는 해주셔야 우리도 국민의 날 참석할 수 있는 인원이 될 것 같으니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농로길도 확보가 안 돼 있는 상태고 그게 깨져가지고 이제는 눈 조금 오는 같은 날도 차, 차를 끌고 나올 수가 없어요. 그걸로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.
어, 봉사와 희생정신만 가지고 지금 버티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. 지도자의 그 자부심과 사명감을 가질 수 있도록 그런 행정적인 방안은 없으신지.
상면을 해드려야 돼요. 설악 해드렸고, 어, 하면, 음, 할 거고, 어, 상면도, 어, 조명시설을 해드리겠습니다. 테니스 회장, 테니스장 뭐 구장 만들 때는 있어요?
뭐 체육공원 내에다가 하시면.
거기 하여튼 검토해 보겠습니다.
그 예산을 확보하려다 당초 예산에 확보를 지금 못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올해 뭐 추경이라도 좀 다시 한번 더 그때 거기서 그 밑에서 일부 구간만 한다 그러면은 사천오백인가 저희가 그 흉간극 하는 걸 뺐습니다.
얼마, 얼마나 써야 돼요?
뽑았는데 그래서 확보를 못한 상황입니다.
가군의 협의장들이 좀, 예, 의견을 모아서, 예, 주시면 저희가 적극, 예, 검토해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.
말고 연안에 그 테니스장 이제 큰 거.
아, 이거?
예, 거기를 그 전에 민간시설을 선생님이 주셨다고 그 말씀하신 거로 기억해가지고 거기를 말씀드렸던 건데 이제 아무래도 상동리로다 이렇게 의사전달 잘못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
아, 만 팔천 평 정도 되는데 그게 국방부에 할 거예요. 근데 수기사에서는 예, 교환식으로 태봉리 쪽에 있는 거하고 교환을 해주려고 했었는데 국방부에서 그게 협의가 안 돼요. 그러니까 밑에, 밑에가 안 되니까 위에 못 올라갈 수도 없고. 그래서 지금 예, 우리 문제.
율길 봉수리로 그 소형 버스가 그 다니면서 태봉 일이 거기 불악으로는 통과하지를 못해서 건의를 아마 작년에 했습니다. 우리 저 박윤병 그 회장님. 근데 아직까지 그게 이렇다 얘기가 없고, 태봉 일리에서 상동리 쪽으로 가는 농어촌 도로 이것이 이제 그 책정이 돼서 그 하는데 그게 언제쯤 어 그것도 아마 그 불악 주민들이 궁금해합니다.
지금 상수도 얘기가 하나도 안 나와서 제가 궁금해서 좀 여쭤보는데요.
일, 사 반 쪽은 지금 상수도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일 반, 이 반, 삼 반은 다 있는데 그 사 반 쪽은 그래서 지금 물이 부족하니까 좀 빨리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예산 이억을 들여서 설계를 하고 있는데 설계 나오는 대로 농어촌도로 어, 개설을 할 겁니다.
따복 마을에서 아마 일 인당 천이백 원 택시비를, 그러니까 현리에서 원흥리까지 칠천 원이면 본인이 천이백 원만 내면 택시 부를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아마 도에서는 예산이 세 있어요.
저 지금 현재 조례가 입법 예고 중에 있습니다. 그거에 의해 가지고 개인 뭐 노인층이나 이렇게 부담하는 금액은 한 천 원 정도 아니면 천이백 원 정도, 아직 선정은 안 됐습니다만 조례가 확정이 되고 나면 추진위원회에서 그 금액을 결정을 하게 될 겁니다.
희망하는 가구수가 없어갖고 사실 그 지금 빈 관우가 그렇게 돼 있거든요. 네. 그 급수가 안 되고 있는 부분이 많이 있는데 어, 차후에 차후에 그 행현 일, 이 또 이제 펜션도 많고 그러니까 행현 일, 이, 일, 이까지 급수구역이 확장이 되는 거를 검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축령산 그 자창기 푸른숲 마을에 그 개장을 십일월 십일일 날 한 이후로다가 그 유동 인구나 그 찾는 분들이 예전에 저희 임초리 행현리 다니는 차량 교통량보다 더 많을 정도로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. 그래서 관광지 순환버스가 어디보다 시급하지 않은가, 그 지역에.
지금 말씀하신 관광순환버스 운행은 지금 우리 가평이 네 대가 이제 순환을 하고 있는데, 예, 버스 한 대를, 한 대를 더 증차하는 걸로 지금, 예, 버스 회사하고, 예, 지금 협의 중에 있습니다. 예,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길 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